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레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폰타인 4.0 버전 특별방송 내용에 대해서 요약해 볼 건데요. 과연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 와중에 빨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 리니와 리넷이 마술사라는 컨셉답게 처음에 비둘기 소환 마술로 시작을 하더군요. 뒤이어 류웨이의 소개와 함께 PV 영상이 나왔습니다. 의미심장한 예언에 관련된 내용과 첫 장면부터 물의 신 포칼로스, 푸리나의 모습, 기가 막힌 배경에 나비아의 뒷모습, 그리고 리니와 리넷, 폰타인의 배경이 슬쩍 나와주고 프레미네가 나왔습니다. 영상에서는 여행자가 나비아와 함께 리월 때처럼 또 폰타인 친구들에게 다구를 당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등장한 타타리가 느비에트에게 시비를 걸어서 재미를 더해줬습니다. 일단 폰타인에 도착하면 간단한 튜토리얼을 진행하면 물속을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캐릭터에게 수중 모션이 도입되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는 것 중 하나인데요. 거기다 다른 게임과 달리 원신에서는 산소 게이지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센스 있다고 느꼈던 게 물의 나라에서 수중 필드가 분명 엄청나게 많을 텐데 산소 게이지를 넣었으면 유저들의 원성을 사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거기다 수중에서도 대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중 스태미너라는 것을 따로 사용하는데 이 녀석의 최대치는 추가로 해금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수중 스태미너를 채울 수 있는 물고기 떼가 배치되어 있고 추가로 체력도 회복시켜준다고 하네요. 또한 수중이라서 답답할 수 있는 부분을 해류라는 장거리 속도 향상 시스템을 도입해서 바닷속 배경도 즐기고 빠른 이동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하늘과 땅에도 물로 이루어진 구역이 있다고 하니 재밌는 탐험이 되겠군요. 수중과 지상 비율이 반반이라고 하니 역시 물의 나라답습니다. 심지어 이런 수중 컨텐츠가 2년 전부터 기획됐다고 하니 다음 나라들은 어떤 기가 막힌 환경들이 나올지 역시 믿음직한 호요버스입니다. 그리고 어떤 영화와는 다르게 수중을 밝게 표현한 부분, 그리고 이로 인해 오히려 재미있고 멋진 디자인을 돋보일 수 있었다고 하네요. 거기다 물속에서 시야와 3D 멀미 등을 고려해 카메라 시야거리와 광각 조절, 그리고 다양한 디테일들을 마련했다고 하네요. 수심이 존재하는 수중이기 때문에 다양한 시야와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기에 갑자기 넓은 지역이 나타나서 심해 공포증이 나타나거나 맵은 넓은데 할 게 없다는 인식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자 여러분들이 다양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중전투인데요. 기존의 방식이 아닌 새로운 방식을 도입했으며 수중필드에 존재하는 원류 바다 이종에게 특수한 능력을 얻어서 몬스터를 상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폰타인 캐릭터들의 신의 눈이 약간 다르게 생겼다고 하는데 폰타인에만 존재하는 아르케의 힘이라는 에너지의 영향이라고 하며 이 힘은 우시아와 프뉴마라는 두 가지를 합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각종 기믹이나 전투에서도 살짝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새로운 원소까지는 아니고 수메르의 풀씨앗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투는 주로 못된 로봇 몬스터를 무력화시키는데 사용될 것 같네요. 폰타인이 다섯 번째 나라인 만큼 뉴비분들은 오시기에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실 수 있는데요. 다행히 몬드 마신 임무를 전부 클리어하면 폰타인과 가까운 지역의 워프 포인트 한 개가 자동으로 해금된다고 합니다. 이곳을 통해 폰타인으로 빠르게 갈 수 있죠. 거기다 커다란 레일보트를 만든 폰타인의 기술력은 세계 제1. 공중에 있는 수로의 노선이 무려 3개나 있습니다. 바다이슬 항구와 터미널을 잇는 클레멘타인선, 에리니에스 섬으로 통하는 나비아선, 그리고 폰타인 운동에너지 공학연구원 방향으로 통하는 칼라스선이죠. 거기다 수상수상하게 생긴 가이드, 멜루진까지 특수한 시각을 가지고 있어서 인간은 보지 못하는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폰타인은 심판을 하나의 오락거리라고 여기며 셰익스피어의 온 세상은 무대이고 모든 사람은 배우일 뿐이라는 말을 인용하여 심판은 일종의 공연이 되어 진실과 거짓, 희극과 비극으로 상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의 신 포칼로스는 무대 위에 서프라이즈와 반전을 열렬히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면을 보면 굉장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 것 같네요. 4.0 버전이 개방되면 마신 임무 제4장 제1막 흰 이슬과 검은 물결의 서시, 그리고 제2막 이유 없이 내리는 비처럼이 개방됩니다. 이 임무에서 처음 만난 캐릭터는 리니와 리넷으로 여러분 앞에서 공연을 펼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역시 5성 캐릭터답게 검은 얼룩고양이의 장 제1막 리니의 전설 임무가 오픈 예정입니다. 리니는 불속성 활 캐릭터이며 강공격을 하면 엠버 스킬이 나가고 궁극기는 강화된 키라라 스킬의 느낌이 나는 캐릭터입니다. 거기다 수메르 초반에 나온 타이나리 같이 폰타인 특산물 위치를 볼 수 있으니 편의성을 위해서라면 고려해볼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니의 마술 조수인 리넷의 정보도 함께 나왔습니다. 리니와 함께 쓰라는 의미에서 바람 캐릭터로 나온 듯하며 한손검 바람 캐릭터이며 아쉽게도 4성입니다. 스킬은 질주해서 찌르기이며 궁극기가 특이한데 작은 카즈하 궁극기 느낌의 요요 무던지기 스킬처럼 뭔가를 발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프레미네의 정보인데 사성, 얼음, 대검 캐릭터이며 간단하게 스킬을 쓰면 스택을 쌓을 수 있으며 그 스택에 따라 평타 공격이 바뀌고 궁을 쓰면 그것이 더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수부답게 수중 스태미너 소모가 35% 낮아집니다. 다음은 아주 중요한 픽업 정보입니다. 전반부는 리니와 야란, 그리고 사성 리넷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반부는 종려와 타르탈리아, 그리고 사성 프레미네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신규 캐릭터가 나오는 만큼 리니의 전용 무기 최초의 대마술 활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신 임무에서 금발머리 누나 나비아와 총을 겨누던 결투 대리인 클로린드도 만나게 될 거라고 하네요. 심지어 느비에트와 물의 신 푸리나, 예전에 이벤트에서 만났던 스팀버드의 기자 샤를로트까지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폰타인 PV에 등장했던 다른 캐릭터들은 후속 버전에서 차례대로 만날 수 있다고 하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또한 폰타인의 메인 스토리는 4.2 버전까지 쭉 이어지며 폰타인은 지각 상승이라는 특이한 일이 벌어져서 다른 지역과 엄청난 높이 차이가 생겼는데 길이는 무려 수천 미터에 높이는 300m짜리 굉장히 넓은 폭포가 만들어졌습니다. 다행히도 이 높은 폭포는 엘리베이터를 타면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폰타인은 기계장치가 발달되어 있어서 기계 로봇이나 몬스터 등이 있으며 신규 몬스터로 얼음바람 모음곡이라는 춤추는 기계 로봇이 공개되었습니다. 중세 유럽 무용의 피겨 스케이트를 가미하여 공격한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가 많이 접할 수중도 다양한 색감과 곡선 그리고 바다 생물들을 참고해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또한 심해에서 느껴지는 공포감을 없애기 위해 많이 노력했으며 몬스터들이 대체로 귀여운 느낌이 많이 나네요. 컷신으로 봤을 때는 야타용왕 느낌이 났는데 같은 바위 계열이라서 그런 신규 몬스터 용암 철갑 제왕이 공개되었습니다. 커다란 꽃게 몬스터로 이름에 걸맞게 불덩이 대포를 발사하는 무시무시한 녀석입니다. 그리고 원신 2023년 팝업 스토어를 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두 군데서 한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원신 공식 카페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먼저 레쇼의 태엽 공방이라는 곳에서 장난감 전쟁이라는 이벤트가 열립니다. 장난감 제작에 필요한 모험 데이터를 수집해야 하는데 첫 실험은 수중 파쿠르인 급류 질주입니다. 두 번째는 실전 시뮬레이션입니다. 간단하게 몬스터를 때려잡으면 됩니다. 세 번째는 리듬 펀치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꽤나 재미있게 만들어진 리듬 게임이라고 하네요. 장난감이 묘하게 베넷을 닮은 것 같은데 맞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스토리에서 확인하시고, 그래서 이 이벤트에서 베넷을 배포해주는 것 같네요. 다음은 박물지 물의 나라입니다. 폰타인에 있는 특정 채집물이나 마물을 처치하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또한 비슷한 이벤트로 사진기 연구 폰타인도 준비되어 있으며 폰타인 풍경이나 생물을 촬영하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다음은 굽이치는 칼날입니다. 기믹을 사용해서 몬스터를 약하게 만들어서 때려잡으면 되는 간단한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역시 모라와 경험치 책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지맥의 경유도 돌아옵니다. 그리고 꽤나 반기실 소식, 4.0 버전 오픈 후 모험 등급 25레벨을 달성하면 끝없는 마술쇼 이벤트 화면에서 리넷을 준다고 합니다. 심지어 첫 돌파 재료도 같이 준다고 하니 호요보스의 섬세함에 머리를 탁 치고 갑니다. 그리고 이번 폰타인 때는 꽤나 많은 무기가 출시되는데요. 무려 12개이며 리니의 전무를 제외하고도 5개의 단조 무기와 5개의 기행무기, 그리고 낚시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특수 무기까지 추가됩니다. 5가지 단조 무기 도면은 폰타인성 대장간에서 교환하실 수 있고, 기행무기는 기행에서 얻어야 되기 때문에 5개를 전부 얻으려면 거의 6개월 이상이 걸리겠네요. 당연히 신규 지역이 나오면 신규 성유물도 나오겠죠. 황금 극단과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성유물이 공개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성능은 아직 나오지 않았네요. 또한 새로운 지역이 나오는 만큼 다양한 시스템 업데이트가 나왔는데 가장 큰 것은 이 세 가지라고 합니다. 수메르를 탐험하면서 땅굴이나 유적이 층별로 나누어져 있는 것 때문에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텐데 워프 포인트를 선택하거나 맵 오른쪽 편에서 층별 선택이 가능하고 지도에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게 좀 지리는 정보인데 파티 설정창에서 캐릭터를 가입시키거나 자리를 옮기면 해당 캐릭터가 모션을 취한다고 합니다. 이것까지 기가 막히는데 매일 보던 밋밋한 배경이 아니라 어떤 곳에 있냐에 따라 배경도 변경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카드게임 관전인데요. 아마 대회의 편의성으로 인해 만든 것 같은데 이런 것으로 인해 소규모 대회도 활성화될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슴이 웅장해지는 폰타인 브금과 류웨이의 마무리, 그리고 한국말로 배웅해주는 유웨이까지 완벽한 특별방송이었습니다. 앞으로 나올 폰타인을 기다리며 여행자 여러분, 재화 꼭 모으셔야 합니다. 천만 모라 정도로 안심하다가는 금방 말라버릴지도 몰라요. 물론 경험치 책도 포함이고요. 뉴비 때 천만 모라 가지고 든든했다고 생각했는데 다 캐릭을 키우기 시작하면서 아, 천만 모라는 금방 없어지는 돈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행자 여러분, 폰타인에서 만나요.